음,
안녕하세요. 수지큐입니다. 이번 한 주는 잘 보내셨나요? 저는 그럭저럭 잘 보냈습니다.
뭐 봐요?
신청해놓은 이모티콘과 블로그 수업도 조금씩 듣고 주말에는 부동산 스터디 모임에서 임장도 가보고 이것저것 했습니다. 조금 바쁜 와중에 식비를 아끼기 위해 집밥도 해먹었고요.
선생님.
밥하고 설거지하고 집안일하고 음, 티는 안 나는데 바빴습니다. 저는 작년 일월부터 미라클 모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미라클 모닝은 이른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서나 공부, 운동 등 자기 개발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저는 작년부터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아침 운동이나 책 읽기 등을 하면서 지냈어요. 거의 일주일에 삼, 사 일은 겨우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을 실천하고 다른 하루 이틀은 실패하는, 작년에는 그래도 새벽 기상을 하면서 자기 개발도 하고 했었는데요. 여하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루 일과 계획하고 자기 개발, 그래도 한 시간씩은 하면서 자신감과 성취감이 생기더라고요.
음,
작년에는 새벽 기상이랑 자기 개발을 시작하면서 어느샌가 뭔가 잘 풀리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개인적으로 염원하던 것도 얻었었고요. 그런데 올해부터는 몸도 너무 피곤하고 새벽 기상도 힘들어서 거의 포기하고 겨우겨우 아침에 일어나서 늦지 않게 겨우 회사 가고 하는 정도였어요. 활력도 없고 그냥 지치고 그랬었죠. 힘들고 피곤한 채로 계속 버티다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고 낮에 졸음과 사투를 할까? 생각해보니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졌음을 알겠더라고요. 음, 체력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이렇게 체력 관리도 못하면 새벽 기상이고 자기개발이고 소용이 없겠다 싶었습니다.
내 체력과 성장을 위해 운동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산책을 하기로 했어요. 요즘에는 더운 기운도 가시고 동네 공원들도 잘 조성이 되어서 다니기 괜찮더라고요. 어제 저녁에 산책하러 바깥에 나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나갔어요. 역시 저는 그냥 할까 말까 그런 고민이 있으면은 그냥 하는 것으로 선택해야겠습니다. 나가니까 좋더라고요. 다 같이 러닝하는 모임도 있었고 가족 단위로 산책 나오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 관리를 위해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귀찮고 나가기 싫어서 그냥 집에만 있었는데 밖에 나가서 조금 걷고 하니까 땀은 나지만 뭔지 모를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피곤하고 힘들어도 십 분, 이십 분만이라도 하는 운동이 중요하더라고요. 왜 어른들이 운동하라고 아니면 뭐 짧게 산책이라고 하라고 했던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운동 자주 하시나요? 시간이 나지 않으면 잠깐, 어, 스트레스나 그런 힘듦 이런 것들 내려놓고 집 주변 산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십 분씩 잠깐 집 주변도 좋고 아니면 삼, 사십 분 공원에서 뭐 러닝하는 것도 좋고요. 비가 내려서 밖에 나가기 어려우면, 음, 계단 오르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잠깐 몸을 움직이면서 생각 정리도 할 수 있고 갑자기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도 있고 아니면 화를 식혀주거나 사색을 할 수 있는, 음, 그리고 또 덤으로 건강까지. 산책 조금 하고 나와서 기분이 좋아졌는지 오늘은 수업도 열심히 듣고 책도 읽고 그러고 있어요. 블로그 일 일 일 포스팅 백 일 선언을 최근에 얘기해놔서 매일 머리 쥐어싸면서도 글쓰기도 하고 여하튼 운동이 중요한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체력이 있어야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으니까요. 이번 주는 사실 이모티콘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미처 다 강의도 숙지하지 못하고 그림 연습량도 너무 적어서 이모티콘 준비하는 것은 다음 주에 준비하려고 해요.
오늘 저녁에는 남편과 함께 산책도 다녀오면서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건강도 함께 챙겨봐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응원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잘 먹고 잘 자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